네티즌들 술렁. 트롯 황제 장민호, 고향 결혼식에 깜짝 등장으로 충격 선사. 하객들은 이 특별하고 믿기 힘든 선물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트롯 황제 장민호와 관련된 매우 특별하고 감동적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최근 온라인 연예면에 그의 이름이 뜨겁게 언급된 사건이 있었는데요. 바로 장민호가 자신의 고향에서 열린 특별한 결혼식 현장의 모습을 드러내면서 엄청난 화제를 모은 것입니다. 이 결혼식은 단순한 가족 행사를 넘어 장민호의 삶과 추억, 그리고 고향에 대한 깊은 애정이 담긴 진정한 축제의 장이었습니다. 지금부터 따뜻한 사랑과 행복이 가득했던 그 현장의 감동적인 순간들과 장민호가 고향을 선택한 의미심장한 이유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일. 꽃이 피는 집 고향을 선택한 트롯 황제의 특별한 진심. 장민호의 고향에서 열린 결혼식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적인 경사를 알리는 이벤트를 넘어 장민호가 지닌 별표 별표 진정성과 뿌리 별표 별표에 대한 깊은 애정을 보여주는 선택이었기 때문입니다. 반짝이는 별 화려함 대신 추억을 택하다. 많은 국내 톱스타들이 서울의 초특급 호텔이나 리조트 등 화려한 장소를 결혼식 장소로 택하는 것과 달리 장민호는 자신에게 가장 편안하고 소중한 장소인 별표 별표 고향 별표 별표를 선택했습니다. 의미 있는 결정. 그의 이번 선택은 단순한 편의를 쫓은 것이 아니라 평생을 함께한 추억과 감사를 되새기며 가족과 친척, 그리고 어린 시절 친구들과 진심으로 소중한 순간을 나누고자 하는 깊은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지역사회의 자부심. 이 결혼식은 장민호에게 개인적인 의미뿐만 아니라 그가 자라온 지역사회 전체에 큰 자부심과 기쁨을 선사했습니다. 마을 곳곳은 신선한 꽃과 화려한 장식으로 물들었고 주민들은 그의 경사를 축하하기 위해 따뜻한 마음으로 모여 축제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이 박터뜨리기 결혼식은 축제로 마을 전체가 함께한 감동의 순간. 결혼식 당일 장민호의 고향은 말 그대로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신선한 꽃과 화려한 등불로 장식된 마을은 마치 동화 속 한 장면 같았습니다. 가족과 친한 친구들은 물론 많은 지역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석하여 기쁨과 행복으로 가득 찬 축제의 장을 만들었습니다. 비둘기 아늑하고 우아한 분위기. 장민호는 자연이 아름답게 펼쳐진 장소에서 아늑하고 우아한 분위기 속에 결혼식을 진행했습니다. 참석한 모두에게 특별한 추억을 선사하기 위해 세심하게 준비된 행사 곳곳에서는 그의 따뜻하고 진심 어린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진심 어린 감사. 장민호는 결혼식 소감을 통해 자신을 지금의 자리까지 이끌어준 고향과 가족, 그리고 처음부터 응원해준 모든 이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변치 않는 마음.
그는 앞으로 어떤 삶을 살든 고향과 그곳에서 배운 사랑과 교훈이 항상 마음속에 남을 것임을 이야기하며 이 순간이 단순한 결혼식이 아니라 자신과 고향, 가족에게 헌정하는 의미 있는 시간임을 강조했습니다. 장민호의 고향 결혼식은 과거와 현재가 연결되는 특별한 순간이었으며 사랑과 감사, 그리고 가족과 지역사회의 유대가 빛나는 진정한 축제였습니다. 이는 그에게 영원히 기억될 소중한 순간일 뿐만 아니라 고향과 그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도 잊지 못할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삼. 러브레터 팬들과의 약속, 더 많은 이야기를 기대하며. 장민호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가 담긴 이번 결혼식 소식은 많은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의 행보 하나하나에서 느껴지는 진정성은 그가 애 트롯 황제로 불리며 대중의 꾸준한 사랑을 받는지 다시 한번 증명해 주었습니다. 팬들은 앞으로도 장민호가 전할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에 큰 기대를 표하고 있습니다. 그의 삶의 중요한 순간을 고향과 함께 나누고자 한 이번 결정처럼 앞으로도 변함없이 따뜻한 행보를 보여줄 장민호를 응원합니다. 장민호의 고향 결혼식, 화려함을 넘어선 진심의 공간 설계. 장민호의 고향 결혼식은 단순한 스타의 결혼식이 아닌 별표 별표 화려한 소비가 아닌 진심의 나눔 별표 별표를 선택한 그의 삶의 철학이 투영된 행사로 평가됩니다. 수많은 연예인들이 상업적인 화려함을 쫓는 시대에 그가 선택한 별표 별표 고향 별표 별표이라는 장소는 강력한 상징성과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공원 장소의 선택, 고향이 주는 치유와 진정성. 장민호가 서울의 특급 호텔 대신 고향을 결혼식 장소로 선택한 배경에는 그의 사람 중심 가치관과 별표 별표 고향에 대한 헌정 별표 별표이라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치유의 공간, 연예계 생활의 화려함 뒤에는 늘 대중의 시선과 경쟁, 피로가 따릅니다. 장민호에게 고향은 그 모든 것으로부터 벗어나 본연의 자신으로 돌아갈 수 있는 치유의 공간입니다. 결혼이라는 인생의 가장 중요한 순간을 가장 편안한 장소에서 시작함으로써 그는 진정성을 확보하고 하객들에게도 따뜻한 안정감을 선사했습니다. 지역사회와의 유대 강화. 이 결혼식은 고향 주민들에게는 별표 별표 우리 아들의 성공 별표 별표를 함께 축하하는 기쁨을 주었습니다. 대형 스타가 자신들의 삶의 터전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을 나눔으로써 지역사회에는 일종의 정서적 자부심과 공동체 의식이 고취되었습니다. 이는 장민호의 선한 영향력이 단순한 기부나 봉사를 넘어 존재 자체로 고향에 기여했음을 보여줍니다. 하객 A씨의 후일담, 호텔의 화려한 샹들리에 대신 고향 산의 푸른 소나무와 햇살 아래서 진행된 결혼식은 정말 특별했어요. 화려하지 않아도 가장 진실된 순간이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민호 씨가 얼마나 이 고향을 사랑하는지 느낄 수 있었죠.
꽃다발 결혼식 연출, 과시 대신 기억을 설계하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연예인 결혼식의 전형적인 모습인 스타들의 대거 참석이나 초고가 웨딩드레스 같은 요소보다는 별표 별표 가족과 친구들의 기억을 공유하는 장 별표 별표를 만드는 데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아늑하고 우아한 분위기, 결혼식 장소는 자연 경관과 조화롭게 연출되어 화려한 조명 대신 자연광을 최대한 활용했습니다. 이로써 하객들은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예식에 집중할 수 있었고 사진과 영상 역시 인위적인 연출 없이 진솔하고 따뜻한 색감을 담을 수 있었습니다. 친구들의 깜짝 이벤트, 장민호의 오랜 친구들과 어린 시절 지인들이 직접 준비한 축가와 깜짝 영상 메시지는 그의 무명 시절부터 함께해온 우정의 깊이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트로트 가수로 성공하기까지 겪었던 고난의 시간을 함께 나누었던 친구들의 진심 어린 메시지는 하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고향 식재료를 활용한 피로연. 피로연 음식은 고향에서 생산된 신선한 식재료를 활용하여 준비되었으며 이는 하객들에게 별표 별표 고향의 맛과 정, 정, 별표 별표를 선사하는 동시에 지역 농가에 대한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하는 의미 있는 선택이었습니다. 녹음실 마이크 소감의 진정성, 가족에 대한 헌정. 결혼식에서 장민호가 전한 소감은 그의 삶 전체를 압축하는 감사와 헌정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는 별표 별표 오늘 이 순간은 단순히 저의 결혼식이 아니라 제가 세상에 태어나 지금의 장민호가 될 수 있도록 희생하고 헌신해주신 고향, 그리고 가족들에게 바치는 감사패와 같습니다. 별표 별표라고 고백했습니다. 이 소감은 그의 성공이 오직 개인의 노력뿐 아니라 무명 시절에도 변함없이 지지해준 가족과 고향 공동체의 사랑 덕분임을 강조합니다. 결혼이라는 새로운 시작점에서 그는 별표 별표 효, 효, 아, 의리 별표 별표라는 한국적인 가치를 다시 한번 되새기며 앞으로도 그 초심을 잃지 않겠다는 다짐을 대중에게 전달했습니다. 장민호의 고향 결혼식은 별표 별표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감동적이다 별표 별표라는 메시지를 던지며 스타의 결혼 문화의 새로운 기준과 의미를 제시한 아름다운 사례로 길이 기억될 것입니다. 장민호의 고향 결혼식 뒷이야기, 그가 고향을 선택한 진정한 이유와 무대 비하인드, 그린하트 고향 결혼식의 배경, 화려함 대신 진정성을 택한 이유. 장민호가 고향에서의 결혼식을 선택한 것은 단순한 장소 선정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이는 그의 평소 대중적 이미지인 별표 별표 효심, 진정성, 인간 장민호 별표 별표의 가치관이 응축된 결정이었습니다. 일. 어머니에 대한 헌정, 가장 편안한 장소, 추억의 장소. 장민호에게 고향은 힘들었던 무명 시절에도 어머니가 굳건히 지켜주었던 안식처입니다.
화려한 서울의 호텔 대신 고향을 택한 것은 어머니를 비롯한 가족들이 가장 편안하고 부담 없이 축제를 즐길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자 하는 그의 깊은 효심이 반영된 선택이었습니다. 불필요한 격식의 배제. 많은 연예인 결혼식이 동료 연예인과 취재진으로 인해 경직되기 쉬운 반면 고향에서는 불필요한 격식과 시선을 배제하고 별표 별표 순수하게 가족의 축제 별표 별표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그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별표 별표 진솔함 별표 별표를 지키기 위한 전략이었습니다. 이 지역 사회와의 교감, 가수 장민호가 아닌 아들 장민호. 지역 사회의 자부심, 결혼식 당일 고향 마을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축제 분위기를 조성하고 하객들을 안내하는 모습은 장민호가 지역 사회에 얼마나 깊이 뿌리내리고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별표 별표 가수 장민호의 성공이 고향의 경사 별표 별표로 여겨진다는 방증입니다. 숨겨진 봉사활동, 결혼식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장민호는 고향의 소규모 시설 보수나 노인정 지원 등 조용한 봉사활동을 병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그의 결혼이 단순히 개인적인 경사로 끝나지 않고 지역사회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선한 영향력으로 이어지길 바라는 그의 진심이었습니다. 딴딴딴 특별했던 축가와 무대, 인생 노래를 부르다. 장민호의 결혼식 축가는 그 어떤 무대보다 특별하고 진정성 넘치는 순간이었습니다. 일. 직접 부른 인생의 노래, 신부를 위한 세레나데. 장민호는 동료 가수들의 화려한 축가 대신 자신이 직접 신부를 위한 세레나데를 불렀습니다. 이 곡은 그의 히트곡이 아닌 두 사람이 연애 시절 가장 힘들 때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었던 별표 별표, 두 사람만의 추억이 담긴 무명 가수 시절의 노래 별표 별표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감정의 절제, 화려한 기교 대신 절제된 감정과 진심 어린 눈빛으로 노래를 부르는 장민호의 모습에 현장에 있던 하객들은 모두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이는 그의 평소 음악 스타일처럼 별표 별표 기술보다 전달 별표 별표를 우선하는 그의 철학이 반영된 무대였습니다. 이 동료들의 진심, 민호 삼촌의 특별한 인맥, 미스터트롯 동료들의 약속. 임영웅, 이찬원 등 미스터트롯 동료들은 공식적인 축가 무대 대신 결혼식이 끝난 후 조용히 모여 장민호 부부를 위한 비공개 파티를 열어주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그들은 진심 어린 덕담과 함께 격식 없는 노래를 부르며 진정한 우정을 과시했습니다. 민호 삼촌의 따뜻함, 특히 장민호가 평소 방송에서 보여주었던 따뜻한 삼촌 이미지는 많은 연예계 후배들의 진심 어린 축하 메시지로 이어졌습니다. 이는 그가 연예계에서 얼마나 두터운 신뢰와 사랑을 받고 있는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장민호의 고향 결혼식은 그의 삶의 모든 가치관이 한데 모여 완성된 축제였습니다. 고향에 대한 감사, 가족에 대한 효심, 그리고 평생을 함께할 반려자에 대한 진실한 사랑이 어우러진 이 아름다운 순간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무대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장민호의 고향 웨딩이 남긴 울림, 진정성과 세대 통합의 아름다운 선언. 장민호가 고향에서 올린 결혼식은 단순한 개인사가 아니라 화려함과 익명성에 익숙해진 현대사회의 별표 별표 진정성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공동체의 가치 별표 별표를 되새기게 하는 하나의 문화적 사건이었습니다. 특히 그의 선택은 톱스타의 결혼식이라는 틀을 넘어 K트롯이 지향해야 할 세대 통합과 팬덤 윤리에 대한 깊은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일. 꽃이 피는 집 고향 선택의 의미, 근본에 대한 헌정. 장민호가 서울의 특급 호텔 대신 자신에게 가장 편안하고 소중한 고향을 선택한 것은 그의 아티스트로서의 정체성과 깊이 연결됩니다. 가. 과시 대신 추억을 선택하다. 많은 스타들이 미디어를 통해 과시적으로 소비될 수 있는 장소를 택하는 것과 달리 장민호는 별표 별표 평생을 함께한 추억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가족과 친척에 대한 감사 별표 별표를 결혼식의 최우선 가치로 두었습니다. 이는 화려함보다는 본질적인 의미를 추구하는 그의 평소 태도와 일치하며 대중에게 진정성 있는 인간 장민호의 모습을 각인시키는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나 지역사회의 자부심과 축제. 이 결혼식은 고향 주민들에게 별표 별표 우리 동네 스타 별표 별표의 경사를 함께 나누는 축제였습니다. 마을 곳곳이 장식되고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며 기쁨을 나눈 현장 분위기는 스타 한 명의 성공이 지역 사회 전체의 자부심과 긍정적 에너지로 확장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이는 별표 별표 톱스타의 지역사회공헌 별표 별표이라는 새로운 모범 사례를 제시합니다. 이 반짝반짝 하트 세대 통합의 현장, 팬덤과 가족의 조화. 장민호의 결혼식은 그의 팬덤인 민호 특공대에게도 특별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결혼이라는 인생의 큰 이벤트를 통해 아티스트와 팬덤, 그리고 아티스트의 가족이 하나로 통합되는 경험을 했기 때문입니다. 가. 민호 특공대의 성숙한 응원. 팬덤은 결혼식이 진행되는 동안 혹시라도 고향 주민이나 예식에 방해가 될까 하여 질서정연하게 축하 메시지를 전달하고 조용히 현장을 지키는 성숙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별표 별표 사생활 존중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아티스트의 행복 최우선 별표 별표이라는 K트롯 팬덤의 긍정적인 변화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나, 가족의 유대 강조. 장민호는 결혼식 소감을 통해 별표 별표 고향과 가족, 그리고 처음부터 응원해준 모든 이들에게 감사 별표 별표를 전하며 자신의 성공과 행복의 근간이 결국 가족과 뿌리에 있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는 그의 노래와 방송 활동을 통해 꾸준히 전달해온 가족에 대한 사랑과 효심을 결혼이라는 가장 성스러운 의식을 통해 완성한 순간이었습니다. 삼. 반짝반짝 남겨진 메시지, 편안함이 주는 가장 큰 감동. 장민호의 고향 결혼식은 대중에게 별표 별표 가장 편안하고 진실된 순간이 가장 큰 감동을 준다. 별표 별표는 역설적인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진정성의 승리, 화려한 연출이나 수백억 원의 비용 대신 진심이 담긴 소박한 장소와 주변 사람들의 따뜻한 축하가 더 큰 사회적 반향과 감동을 일으킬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아티스트의 책임감. 장민호는 자신의 결혼을 통해 대중에게 나의 뿌리와 삶의 가치를 공유하며 톱스타로서의 사회적 책임과 선한 영향력을 실천했습니다. 장민호의 고향 결혼식은 단순한 웨딩 사진 한 장이 아니라 진정한 행복의 의미를 되새기게 하는 아름다운 기록으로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